컴, 퓨, 터.
껌, 무, 너, 껌문어? 아, baby one more time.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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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야인마TV! 안녕하세요. 야인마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야인마TV의 지훈입니다. 대동여지점 네 번째는 경남지점입니다. 부산지점이 지목한 경남지점의 이제 실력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 보니까 이제 풍선도 있고 다른 지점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해오셨는데 혹시 특별한 이유라도?
맞아요.
저희 경남지점이 이제 펜션만큼은 전국의 그 어디보다도 제일 뛰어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
부산이 경남 한번 실력 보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리는 부산을 경쟁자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
언제나 우리가 위였기 때문에.
아.
네가 잘하라!
내가 잘한다! 첫 번째 라운드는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준비 시작.
패스.
오.
어이 말함.
말하면 안 되죠. 말하면 안 되죠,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따.
패스 패스 패스.
빠빠빠. 정답! 와, 하나에 이렇게 좋았어. 아, 이거 너무 쉽다. 너무 잘. 왜 몰라? 왜 몰라 이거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거저 아니야, 거저.
아, 내가 할줄 몰라.
왜 몰라 이거는?
와. 아니 너무 쉽다.
아, 설마. 이거 알겠지?
아, 이거 안무를 몰라서. 아, 패스, 패스. 아, 위아래.
정답!
와.
너무 트렌드 해가지고.
최대한, 최대한.
이게 트렌드. 아, 패스 패스 패스.
이거 뭔가?
오!
네, 맞죠, 맞죠?
비슷해요.
나오나. 그래.
패스, 패스. 이게 뭐지?
아, 춤은 여기가 다쳐.
끝났어요.
아, 땡! 아, 팀장님 여기 서보세요. 여기 추궁의 자리가 한번 있어야 돼요.
한 문제 제가 경솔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저희 제시어 중에 롤링 있었어요.
아, 지금 제가 일한다고 이게 항상 이 업무에 집중하다 보니까.
와.
자, 준비 시작.
파리, 파리.
쏘리 쏘리.
정답! 벌써 하나 맞췄고요.
너무
집으로.
아니, 집으로는 영화 이름이.
아니, 아니요.
우리 집.
정답!
아, 너무 쉽다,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제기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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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기차기.
어디? 탈춤 탈춤.
무용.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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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
그렇지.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시스타.
어렵다, 어렵다.
모든 거, 모든 거.
알겠어.
아, 됐어.
이 세대가 아니야?
아브라 카타브라.
정답!
아, 노래는 좋아하는데 이거.
아, 노래 좋아하는데.
패스 패스.
역시 춤만 다 추다.
와, 역시.
진짜 정답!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내가 잘하는 팀이 승리했습니다.
내가 잘하나! 화이팅!
아, 맞다, 안 맞다.
자, 준비 시작.
만화, 캐릭터, 애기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만화, 인형, 애니,
애기, 애기, 아기.
내가.
아이, 아이, 엘사,
아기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렇지.
좋아하는 뽀로로.
정답!
패스, 패스.
<laughs> 오, 패스. 오, 좋아.
패스. 패스.
언제 맞출 거야?
일할 때.
잘 때.
잘
잘 때, 잘 때. 잘 때.
쓰는 컴퓨터.
무거운 거?
무거운 거, 무거운 거, 무거운 거.
컴.
껌.
퓨.
무.
터.
너. 껌문어?
뭔 소리야?
컴퓨터.
아, baby one more time.
분식.
김치.
김치.
김치찌개.
김치.
묵은지, 묵은지.
떡.
김치 냉장고.
떡.
김치.
떡.
김치, 김치.
떡. 떡. 떡.
끝났습니다.
시작.
총! 총!
총.
두 글자. 두 글자. 물 넣는 거. 물.
물.
물. 물. 물. 물. 빵!
물총.
정답!
노트.
노트북.
노트북, 노트북.
글씨, 글씨.
컴퓨터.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네모난.
네모난 그림.
글씨.
프로젝터.
지우개.
정답! 밤에.
밥에.
불.
불.
길거리 불.
아, 가로등.
정답!
정답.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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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
차. 차. 대. 대.
대?
차 대. 어? 우리 지하에 뭐 있어?
엑셀.
지하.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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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돼지고기.
돼지고기.
뼈.
뼈.
뼈 있는 돼지고기.
뼈. 돼지갈비.
밀키트, 밀키트. 우리 파는 거.
토마호크. 토마호크.
오케이.
오, 정답.
패스, 패스, 패스.
네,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잘하는 팀이 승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상품권의 주인공은 확정이 됐어요. 이제 3라운드는 이 표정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뭐라도 챙겨드리려고 특별 라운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 라운드는 인물 퀴즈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땡!
전도연.
정답! 하나, 둘, 셋,
부승관.
오!
정답! 하나, 둘, 셋, 땡! 아, 역시. 하나, 둘, 셋,
지훈. 박지훈.
정답.
정답! 하나, 둘, 셋, 땡! 세 문제 맞췄습니다.
세 문제 맞추셨네요.
이분 누구예요? 이분 아시는 분?
오, 땡땡땡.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땡!
오케이.
하나, 둘, 셋, 땡!
오케이.
하나, 둘, 셋, 땡!
오케이.
하나, 둘, 셋, 땡! 하나, 둘, 셋.
호시.
맞았어?
온유예요.
온유예요. 빵개 맞췄습니다. 이제 특별 라운드는 네가 잘하는 팀이 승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네, 대동여지점 네 번째 지점 경남 지점의 우승팀은 내가 잘하는 팀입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네가 잘하냐 팀이 표정이 더 좋았어요. 지금은 되게 기세가 많이 많이 떨어졌는데 저희 승리팀한테는 상품권 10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세가 많이 달라지셔가지고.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상품권 받으셨는데 어디다 쓰실 생각이세요?
즐겁게 가족들과 잘 쓰겠습니다.
가족들과 잘.
아까 쓴 팩트 사는 <laughs> 쓰겠습니다.
아, 그 팩트는 어떻게 사주신다고 하셨는데 얼굴들이 지금 다 허해요.
팩트 사주시기로 했잖아요.
<laughs> 분치를 한 분 걸로 다 돌려서 썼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기 경주 사원권.
네, 몇 명의 기름기가 이제.
제가 탄 10만 원으로 사주겠습니다.
오.
오.
제가 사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떤 브랜드로 사주시는 거예요?
원하는 브랜드로.
오.
오.
이제 부산과 경남의 저력을 봤으니 다시 위로 올라가서 우리 경기도의 힘을 한번, 경원점의 힘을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다시 위로 올라와서. 대동여지점 다섯 번째 지점은 수원에 있는 경원 지점으로 가겠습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반쪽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감사합니다.